자, 제시 이 사람은요, 태어났다. 스노우힐에서 뉴저지 1884년. 자, 그녀는 첫 번째 흑인 여자다. 근데 여기에서 the first가 나오면요, 이 to부정사를 써요, 여러분. graduate from 써야죠. 그래서 최초의 흑인 여성이었다. 그 다음에 the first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뭐뭐 했던으로 해석이 돼요, 이게. 그래서 graduate가 이제 졸업했던, 오, 코넬 대학교로부터, 그 코넬 대학교 명문이죠, 명문. 네, 우리가 들어봤으면 다 명문이에요. 자, 그래서 코넬대로부터 이제 졸업했던 최초의 흑인 여성이다. In addition to 다음에 ing 씁니다, 여러분. In addition to ing. 뭐뭐 했던 것뿐만 아니라. 그래서 썼던 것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to는 그 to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전치사기 때문에 이렇게 ing 써야 돼요. 전치사 다음에 ing. 그래서 그녀는 뭐를 썼냐면 소설, 시, 짧은, 단편이랄까요? 단편 이야기들, 그리고 에세이, 수필. 그래서 수필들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썼을 뿐만 아니라 포셋은 taught, 불어를 가르쳤다. 국립학교에서 워싱턴 DC, 미국이죠? 네, 미국의 워싱턴 DC에서. 그리고 일했다. 저널, 뭐 잡지, 저널 편집가로서, 오케이? 편집자로서. 저널을 뭐 일종의 저널 그걸 보시면 잡지 같은 걸 보시면 돼요. 자, while ing, while 다음에 ing 쓸 수 있죠. 그래서 그 편집자로 일하는 동안 as가 로서 자격을 나타내죠. 이 여자의 자격은 편집장이죠. 자, 그녀는 장려했다. 많은 유명한 잘 알려진 작가들을 장려했다. 흑인 할렘, 할렘, 할렘 좀, 할렘, 할렘, 할렘 억양이 좀 그런데. 할렘, 할렘가라고 하지 않아요? 할렘가? 할렘가에 막 흑형들 막 앉아있고 막 이렇게 야리고 있는 곳 아니에요? 아무튼 <laughs> 르네상스에 나왔죠. 그래서 르네상스는 이제 예전에 이제 그 문화 부흥 운동이라고 해서 그리스 시대에 뭐 예술을 뭐 다시 되살리자 해가지고 생겨났던 그 문예 부흥기죠. 예, 그래서 잘 나가던 때. 자, 그 당시에 이 할렘 작가들을 장려했다. 뭐 장려했다면 뭐 홍보했다 뭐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격려했다. 격려. 네, 뭐 편집자니까 자신이 쓰는 잡지에다가 많이 격려하고 홍보했겠죠. 네?
그러니까 같이 흑인으로서 잘 되자. 서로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나중에 성공하죠. 자, 그녀는 though 비록 더 뭐했지만, 유명했지만 for being 뭐뭐 때문에 더 유명했다 이거죠. 비록 그녀는 더 유명하지만 뭐 한 것 때문에 편집장이랄까요? 편집장이 된 것으로. 그래서 이 편집장은 그 짱이에요. 뭐 어떤 잡지의 짱이죠. 최종 그거기 때문에 유명하죠. Than 뭐보다 비교도 병렬이기 때문에 아까도 비교도 병렬 구조 in 뭐 그 아까 뭐 병렬 있었죠. 그래서 여기 than이 있으면 여기 for ing 있으면 여기도 for ing 써야 돼요. 그래서 for를 빼먹으면 틀려요. 뭐가 된 것으로 보다. 그래서 픽션, 소설 작가가 되는 것으로 보다. 그래서 그 fiction writer가 이제 픽션이 허구란 뜻인데 허구 소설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소설 작가가 된 것 때문에 그것보다도 편집자가 된 것으로 더 유명했지만, 그쵸? 많은 critics에다 비쳤고 critics가 비평가들은 여긴다. 그녀의 소설 Plum Bun을요, A를 뭐로 여겨요? B로. 그래서 얘는 편집장으로 더 유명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소설 Plum Bun, 아니 plum이죠. 죄송해요. Plum이 이제 자두란 뜻 있지 않나? 네, 그것을 이 여자의 가장 강력한 작품으로 여긴다, 생각한다 이거죠. 그래서 대중에게 알려진 거는 편집자로 된 걸로 더 잘 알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비평하시는, 문학 비평하는 분은 편집가는 언급도 안 하고 이 여자의 소설 작품으로 유명하다 이 뜻이죠. 이해가요? 그래서 그녀의 작품 이름이 뭐예요? Plum Bun이죠? 뭐 자두빵인가요? 이것을 이 여자의 가장 강력한 뭐로? 작품을, 이거는 목적어란 뜻이고요. 목적격 보어란 뜻이에요. 별거 아니고요. 는이라 보시면 돼요. 는. 자, in it, 그 책 안에서, 그 소설 안에서, 여기 소설이겠죠? 네, 여기 소설이라 나왔죠? 그 소설 안에서 그녀는 이야기를 말한다. 흑인 여성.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예, 사람이면은 which로 앞단어 받아야 돼, who로 앞단어 받아야 돼. 그쵸? 그 소녀는 이런 뜻이죠. who는 앞단어 받아서 그 흑인 소녀는 could pass, 뭐 할 수 있었다? 쓸 수 있었다. 그러나, 아, pass for군요. 아, 죄송해요. pass for white, 뭐로 통할 수 있었지만, 백인으로 통할 수 있었지만, 그쵸? 예, 그래서 pass for는 좀 어렵네, 이거. 예, 뭐뭐로 여겨지다. 그래서 흑인으로 그냥 살아갈 수 있었지만, 네? 근데 흑인인데 어떻게, 아, 밝은 피부색 때문에 그런가? 네? 네, 그래서 백인으로 그냥 퉁칠 수 있었지만, 네? 그러나, ultimately, 결국 그녀는 주장한다. 자신의 뭐를, 인종적 정체성과 부심을, 자부심을, 예? Claims, 주장한다. 그러니까 뭐 흑인이라는 게 거의 개의치 않고 남들에게 알렸다 이 뜻이죠. Ultimately, 그러나 결국, 결국이라는 뜻이죠. Claims, 주장한다. 이 여자가 한 명이니까 여기 who가 앞단어 받죠? 예, 앞단어 받으니까 앞단어 이 소녀 한 명이기 때문에 이 claims로 써야 돼요. 자신의 rational, racial에다 붙였고 racial 인종적이에요. 인종적. Forsyth는 died, 죽었다. die of 동을 밑줄 쳐놓고 뭐뭐로 죽다예요. 그래서 심장 질병으로 4월 30일 61년에 필라델피아에서 죽었다 이거죠. 그래서 소설가로서 더 유명하다. 이게 정답이죠. 예? 아, 아니다, 아니다. 이 불일치한 거. 이 소설가로 유명한 게 아니라 뭐로 유명하다고 했죠? 그쵸. 편집자로 유명하지만 해서 그렇지만 이 여자는 비평가들을 그녀의 소설을 짱으로 여긴다. 이거니까 비평가들에게 있어서는 소설가로서 더 알려져 있다 이 뜻이죠.